거의 한 달 만에 비 오는 날 맨발 걷기를 하러 나왔는데요. 저번에는 비가 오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수백 번 고민하다가 나왔다면 오늘은 비 오는 날 워싱을 하고 싶어 얼른 반가운 마음에 뛰쳐나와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리니 이곳이 조금 어수선해 보이고 정리가 안 돼 보이는데 그래도 맨발 걷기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. 예전에 몇 년 된 것 같은데 제가 사서함 110호의 우편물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었는데요. 거기에 막 연애를 시작하려는 어떤 젊은 처자에게 한 노인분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. 사람이 30을 넘으면 고쳐서 쓸 수가 없는 거이다. 보태서 써야 한다. 저놈이 못 갖고 있는 부분을 내래 보태줘서 쓴다. 저는 이 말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했었거든요. 살다 보니 누군가 고치고 나쁜 점을 지적하려고 하면 싸움밖에 일어나지 않고, 저희도 살다 보니 서로 양보해주고 없는 부분을 채워주고 내가 먼저 낮추고 했을 때 가정의 평화가 일고 웃을 일이 많아지더라고요. 지금은 고쳐서 쓸 수가 없다는 말에 동의를 하지 않고 조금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맨발 걷기를 하면 사람이 바뀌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게을렀던 사람이 부지런해지고 어떤 부분에 있어 소극적이었던 것도 적극적인 모습으로 바뀌고 좀 조급하고 좁았던 마음도 좀 여유로워지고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한 5월부터 9월까지를 제외하고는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가 없으면 잠을 들 수 없을 정도로 손과 발이 차갑고 또 겨울에는 집에서도 찜질팩을 하고 있을 정도였는데요. 요즘은 이렇게 맨발 걷기 하고 나서 집에 가면 손과 발이 따뜻한 것에 너무 신기하고 재미가 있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맨발 걷기를 더 하고 있습니다. 지금 1시간째 아무도 지나가고 계시지 않은데요. 그래도 움츠러들지 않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다는 제 건강을 제가 챙기자는 마인드로 적극적으로 먼저 나서서 이렇게 걷고 있는 저를 칭찬해 보며 이만 오늘의 맨발 걷기를 마치겠습니다.